여러분 안녕하세요. 안녕히 주무셨습니까? 오늘 아침을 또 우리가 이렇게 <laughs> 도전문명 문수빈 강사를 비롯해서 아침을 이렇게 새롭게 열었습니다. 오늘 하루 활기찬 하루, 행복한 하루, 도전, 자기의 꿈과 도전을 조금 한 발자국 다가가는 하루가 여러분과 저와 되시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하루 일상이 바쁘잖아요. 그죠? 항상 하루하루가 세 바퀴 돌듯이 똑같은 생활일지라도 항상 바쁘고 그리고 마음의 여유가 없이 이렇게 빠르게 돌아가고 있습니다. 누구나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오늘은 여러분들과 함께 제가 조금 어려웠던 시절 쌍용자동차의 영업사원으로 입사를 해서 3년 동안 내가 사랑하는 애마 쌍용자동차를 코란도, 무쏘, 그리고 렉스턴, 체어맨 <laughs> 이런 차들을 3년 동안 한 달에 10대씩 판 적도 있었거든요. 3년 동안의 그 노력이 12월 달에 팍 터져버리더라고요. 그래서 한 달에 10대를 파는 쾌거를 이루었답니다. 여자 영업맨이 영업 우먼이죠. 영업을 하는 여자가 한 달에 10대를 판다는 거는 참 어렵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제가 3년 동안 쌍용자동차와 그리고 상가 분양 역시도 3년 동안 했었는데, 상가 분양 3년 하는 동안 한 1억 정도를 제가 손에 잡을 수가 있었습니다. 그때 당시도 쌍용자동차를 근무할 때도 쌍용자동차를 근무를 3년 하고 어느 정도 조금 숨을 돌릴 때 제가 또 이사를 해서 양산 신도시에 있는 새로 지은 상가를 3년 동안 분양을 했었거든요. 거기에서 1억 정도를 3년 동안 벌 수 있었는데, 어떻게 하면 쌍용 자동차든 상가 분양이든 잘할 수 있었던지 여러분들한테 노하우를 좀 가르쳐 드린다는 거는 좀 조금 말이 잘못된 말이지만 제가 알고 있는 노하우를 여러분들하고 공감하고 공유하고 같이 소유하고 싶어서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렸으면 좋겠다 하는 마음이 들어서 유튜브를 한번 올려볼까 합니다. 지금으로부터 한 16년 전 제가 경남은행을 명예퇴직을 하고 꽃집을 잠깐 했었거든요. 6개월 정도를 했는데 어느 날 그 신문에 양산의 영산대학교 편입학 모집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 신문을 보는 순간 딱 접어버리고 바로 꽃집을 정리하고 중류에 있는 아파트를 전세를 내고 딸과 함께 양산 덕계로 이사를 왔거든요. 가족들은 그러는 저 자신을 이해를 못했지만 저는 조금 도전 정신이 조금 있었거든요. 그래서 저는 제 마음이 시키는 대로 조금 인생을 사는 편이거든요. 실패를 하더라도 그것은 내 몫이니까 그걸 다 내 스스로가 이렇게 감당을, 그 고통을 감당을 할 수 있는 이 마음의 자세가 되어 있는 사람인 것 같아요. 저는요. 팔남매에 아주 아무것도 가진 것이 없는 그 가난한 집안에 태어났기 때문에 항상 이 도전 정신이, 인내의 정신이 인간의 그 극한에 직면했을 때에도 그것을 다 견뎌내고 이겨내고 하는 그 인내력을 저희 성실한 엄마 아버지로부터 피를 이어받은 것 같아요. 그래서 인생, 인간의 그 극한에 굉장히 잘 극복하는 그런 인내심과 극복심과 도전 정신을 가지고 있거든요. 그래서 제 마음 시키는 대로 공부를 해야 되겠다. 물론 마산여상을 졸업하고 은행을 다니면서 6년이란 그 한국방송통신대학교 거기를 졸업을 하고 은행을 다니면서도 은행 생활에 피해를 주면서까지 그 출석 수업이라는 게 있었거든요. 한국방송통신대학은 진주에 있는 그 교육받는 장소가 있어요. 거기서 그 어떤 시기에 수업을 한 2주 정도를 받고 와야 되거든요. 그래서 그 은행 생활을 하면서 그 시간을 뺀다는 거는 정말 많은 분들한테 피해를 줘야 하고 또 내 양심상 너무 이렇게 좀 그 마음의 부담을 안고 수업을 갔다 와야 되는 그 6년의 세월이 있었거든요. 그래도 고등학교 때 못한 공부의 그 어떤 엉어리를 제가 한국방송통신대학 6년의 세월을 은행을 다니면서 그 공부를 했었거든요. 학과는 가정학과예요. <laughs> 내하고 너무 안 어울리죠. 현모양처가 되어봐야지 이런 아주 얄팍한 생각으로 한국방송통신대학의 가정학과를 졸업을 했답니다. 여러분도 조금 시간이 안 되시겠지만 그래도 자신을 위해서 한국방송통신대학에 과가 여러 개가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한번 조금 시간을 내서 꼭 시험을 잘 치고 못 치고를 떠나서 인생을 살아가고 있는 이 시점에 자신을 위해서, 자기 개발을 위해서 한국방송통신대학은 그렇게 수업료가 많이 들지 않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자신을 위해서 조금만 시간을 내서 자기 개발을 하는 6년의 시간을 한번 열매를 맺어보시기 바랍니다. 결코 후회하지 않으실 거예요. 다 인내력을 키울 수 있고 지혜를 키울 수 있고 또 나의 인생 선배를 만날 수 있고 인생 경험을 들을 수 있는 아주 정말 돈 들이지 않고 지혜를 얻을 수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한국방송통신대학 한번 입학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더불어서 김미경 강사님 열정대학생 거기에도 등록을 하면 자기 개발을 위해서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돈이 그 신문을 보고 영산대학교의 실내 디자인 학과에 3학년 편입을 했었거든요. 그래서 대학 생활을 했었는데 실내 디자인 학과는 그림이 많은 거예요. 저는 제대로 인형도 제대로 못 그렸는데 해운대에 가서 화장실 실내를 그림을 그려오는 숙제도 있었고, 주로 실내 디자인 학과는 그림이 많은 거예요. 그래서 캐드 학원을 다녔어야 했고, 그리고 학교에 조그만 공간을 빌려서 수업 과제물을 제출하기 위해서 그곳에서 여러 명이 모여서 오랜 시간을 그림을 그리고 같이 의논하고 했던 그런 기억이 납니다. 영산대학교 실내 디자인학과 학우 여러분, 오랜만에 인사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잘 계시죠? 그 학교를 다니고 졸업을 하고 거기 있는 쌍용 자동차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영업사원을 모집한다 해서 제가 과감하게 이력서를 냈습니다. 자동차를 팔아보지 않았지만 2,500만원, 3천만원, 4천만원, 5천만원 하는 그 차를 아무런 두려움 없이 저는 조금 도전 정신이 조금 강하거든요. 그래서 아침에 8시에 출근을 해서 밤 11시까지 부산, 양산, 울산, 양산을 기점으로 해서 그 바운더리를 모든 곳을 아파트 분양을 하든 원룸 분양을 하든 모든 골프장이든 돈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 모일 만한 곳에 모든 기업체에 제 명함과 팜플렛을 3년 동안 발품을 팔아서 양손에 항상 팜플렛을 가득 들고 그 팜플렛 가방이 있거든요. 거기에 가득 꾹꾹 눌려서 양손에 들고 그 전단지를 다 뿌리고 올 때까지 저는 퇴근을 하지 않았거든요. 3년 동안. 그래서 한 명 한 명 저한테 쌍용 자동차 차든 상가 분양하는 물건이든 그렇게 한 분 한 분 저한테 문의 전화를 해주시고 또 전국에 있는 모든 기업체에 전단지와 명함을 그리고 안내서를 봉투에 넣어서 일일이 주소를 적어서 우표를 붙여서 그렇게 전 기업체에, 전국에 있는 전 기업체에 그렇게 제 명함에 팜플렛을 다 돌렸던 그런 기억이 납니다. 그래서 쌍용자동차의 차를 누군가가 고객님이 전화를 와주면 아무리 멀어도 그곳에 가서 기장이든 부산이든 양산이든 울산이든 제가 전화 와서 궁금하다 한번 팜플렛 가지고 와주겠나 이렇게 말씀하시면 아, 네, 가겠습니다. 언제든지 빠른 시간이든 늦은 시간이든 무조건 그 고객님이 원하시는 곳을 찾아갔었거든요. 물어 물어 그렇게 찾아갔었거든요. 그래서 그곳에 가서 제가 아는 지식 하에 설명을 드리고 그리고 좋은 상품을 고객님에게 알맞는 상품을 권해드려서 계약을 끌어내고 계약금을 받아오고 출고를 하고, 그리고 고객님이 원하시는 어떤 서비스를 원하시는 분이 서비스 어떤 물품 원하시는 게 계시면은 고객님 마음에 드는 것으로 해서 그렇게 차를 단장을 했어. 고객님 집에까지 회사에까지 제가 안전하게 차를 몰고 갖다 드려 3년 동안 그렇게 갖다 드렸거든요. 그래서 그 고객님들에게 항상 불편한 사항은 없으신지, 그리고 고객님들에게 차에 이상이 있으면 고객님이 일을 하고 계시면 직접 고객님 차를 AS센터에 가서 고쳐오기도 하고, 그렇게 3년의 시간을 보냈던 것 같거든요. 그래서 한 분의 소개로 세 분을 소개받은 적도 있고, 한 분의 소개로 다섯 분의 친지 친지 이렇게 소개를 해주셔서 한 달에 10대도 팔고 한 달에 5대도 팔고, 매출이 이루어지지 않는 한 달에 세 대 이상은 항상 매출을 하는 쌍용자동차의 능력 있는 영업맨, 영업우먼으로 그렇게 3년을 고객님들이 많이 도와주셔서 그렇게 무사히 영업 생활을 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저에게 쌍용 자동차와 상가를 사주신 고객 여러분 너무 은혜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그 자동차로 안전한 운전과 고객님의 건강을 책임지고 있다는 것을 확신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고객님 저에게 많은 도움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마음속으로 그 은혜 항상 잊지 않고 있거든요. 항상 고객님의 가정에 행운과 가족들의 건강과 행복이 만발하시기를 항상 마음속으로 기원하고 있습니다. 너무 반갑습니다. 상가 분양 역시도 쌍용차와 마찬가지의 그 3년의 그 영업 기법을 똑같이 적용을 했거든요. 아침에 8시에 출근해서 청소를 하고 DM을 가망 고객에게 DM을 하고 DM을 발송하고 그리고 가망 고객 A, B, C로 나누어서 상가를 사거나 쌍용차를 출고할 수 있는 분을 먼저 고객 관리를 지속적으로 해서 계약을 끌어내는 식으로 계약으로 이어지게 노력을 부단히 했었거든요. 그래서 상가 분양할 때도 아파트 분양하는 데라든지 원룸 분양하는 데라든지 아니면 기업체 사장님을 부산, 양산, 울산은 단 한 곳도 빠짐없이 제 명함을 다 돌리고 제 팜플렛을 다 드리고 그렇게 왔거든요. 그래서 상가 분양 3년 역시도 3년 동안 1억을 벌지 않았나 이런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들도 왜 영업이 안 되지? 왜 남들은 다 잘 파는데 왜 나는 계약이 안 나오는 걸까? 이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계약이 나올 때까지 그 세월을 인내해야 되는 거거든요. 그 영업이라는 것은 어떤 기법이 있어서 그 자동차가 팔리고 상가 분양이 되는 게 아니거든요. 세월을 인내하면 그 3년의 세월을 내 명함과 팜플렛을 한 곳도 빠지지 않고 다 고객님 한 손 한 손 직접 전해드리고 설명을 해드린다면 그 3년 안에 내가 뿌렸던 그 모든 점들이 모여서 언젠가는 그게 다 내한테로 돈이 되어서 다 돌아오는 것이거든요. 그것을 믿고 그 믿음이 굉장히 중요한 것 같아요. 언젠가는 나에게 나를 찾아주는 고객님을 은인을 꼭 만날 거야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꼭 그렇게 나타나시거든요. 저도 상가 분양으로 오피스텔에 있는 오피스텔 분양하는 곳에 가서 아침 7시에 모든 고객님 저 끝까지 줄 서 있는 그 고객님 한 분 한 분 다 제 명함을 팜플렛을 다 손에 잡아드렸거든요. 쥐어드렸거든요. 그래서 그 중에 제 고객님을 만나서 커피숍을 18억이나 되는 그 커피숍을 계약을 해서 4천만 원이 넘는 그 분양 수당을 받을 수가 있었거든요. 누구에게나 그 기회는 나를 도와주는 기인을, 지인을, 은인을 다 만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그 어떤 기법이 있는 것이 아니고 그 기회가 온다는 것을 믿고 그 세월을 3년을 저를 믿고 한번 자신을 믿고 발품을 파는 게 제일 중요하거든요. 밝은 목소리와 상냥한 말씨와 따뜻한 마음, 고객을 사랑하는 마음, 고객을 진심으로 진정으로 대하는 마음, 이런 마음을 가지고 일을 한다면 그 마음이 다 고객님한테 전달이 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자신을 믿고 그 3년을 한번 저를 믿고 그 세월을 인내해 보시기 바랍니다. 오늘 당장, 오늘 1월 1일 이 당장, 오늘을 1월 1일로 생각하고 오늘부터 3년 동안 계약이 하나도 나오지 않는다 하더라도 내 명함을 모든 기업체와 분양하는 아파트 분양하는 그 장소와 원룸 그 분양하는 그 장소와 그 모든 곳을 다 방문해서 고객님 한 손 한 손에 내 팜플렛과 명함을 꼭 전달하시는 영업맨, 영업우먼이 오늘부터 되시길 바랍니다. 확신합니다. 계약이 꼭 나올 걸로, 여러분이 성공할 걸로 확신합니다. 한번 오늘부터 시작해 봅시다. 화이팅 합시다. 네, 도전문명 문수빈 강사였습니다. 오늘 하루 뛰어봅시다. 화이팅!